예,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이 국회에 빛과 소금이 되고자 하는 선한 뜻을 가지고 우리 감옥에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 그동안 십칠 년간 노력해 오셨고, 또 여기 계시는 사랑제일교회 한기총 광화문 국민혁명 대회에 참석하셨던 많은 애국 시민들이 노력하셨는데 일 점 팔삼 퍼센트, 오십일만 표의 득표로 참패를 했습니다. 선거대책위원장을 맡았던 김문수 국민 여러분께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어, 특히 감옥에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만약에 바깥에 계셨다면 이런 참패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은 더 저희들의 부족함이 잘 느껴집니다. 저는 이미 많은 선거를 해본 사람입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세 번, 어, 그리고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두 번, 그리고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한 번 지고 또 국회의원 선거도 한 번 지고 이래서 모두 일곱 번의 선거에서 어, 다섯 번은 이기고 두 번은 졌습니다. 아, 부정선거에 대한 부분도 저는 이미 많이 실, 실무자로서 다뤄보기도 하고 당사자로서 선거의 후보로서 어, 많이 다뤄봤습니다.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도 부정선거 혐의에 대해서 제가 많이 다뤄봤습니다. 어떻든 간에 우리 자유우파는 기독교 자유통일당만 패배한 것이 아니라 우리 공화당도 참패했습니다. 친박신당도 참패했습니다. 모든 태극기 세력의 정당이 다 참패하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무려 십칠 년 전부터 하시던 기독교 자유당도 자유통일당이 지난번 네 번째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꼭 승리할 것이다. 광화문의 애국적인 천칠백만 서명과 삼백만 대함성 그리고 이백칠십 일간 이어진 지난해의 시월 혁명 과정 모든 것을 생각할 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대참패를 당했습니다. 그 표는 오십일만 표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줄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하여 많은 분들이 분석하지만 첫 번째로 이번에 이렇게 우리들 태극기 십자가 세력만 패배한 것이 아니라 또한 미래통합당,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자유민주주의 정통정당 자체가 모두 다 패배를 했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대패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 첫째 하나가 불법 부정선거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많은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불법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밝혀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문재인은 이미 본인이 대통령 선거 때 댓글 조작 팔천팔백사십만 건으로 드루킹 댓글, 드루킹 김동원이 지금 구속돼 있고 여섯 명 이상이 구속돼 있고 김경수 경남지사는 이 책임자로 구속돼 있다가 지금 석방돼서 보석으로 석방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법 부정선거는 문재인의 디엔에이 속에 아주 뿌리 깊이 있다. 그리고 지난번 지방선거 때는 송철호 울산시장에 대한 관건 부정선거, 청와대 비서실장부터 모든 수석들, 장관들, 그리고 황운하 경찰청장, 이번에 대전에서 다시 국회의원 당선됐습니다마는 이런 불법 부정선거의 책임으로 열세 명이 기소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구속은 아무도 안 시켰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같은 경우는 후보도 아니고 불법한 것도 없는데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불법 부정선거의 전문가 집단이고 조직적인 불법 선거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 바로 문재인 집단입니다. 이 문재인 집단의 불법 부정선거는 본인의 선거 때만이 아니라 지난번 지방선거 때, 이번에도 반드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난번 드루킹 댓글 사건도 우리가 찾아낸 게 아닙니다. 바로 추미애가 고발했는데 찾아보니까 문재인이 김경수 그리고 드루킹이라는 그 느릅나무, 파주 느릅나무 출판사의 그런 변호사 또 각 조직원들이 한 사천여 명의 조직원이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몇 년간 움직이는 것이 쫙 드러났습니다. 그들이 경찰력을 이용해서 모두 감췄습니다. 그리고 검찰도 그걸 많이 축소했습니다마는 팔천팔백사십만 건 모든 그동안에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됐던 불법 부정 국가정보원의 댓글 사건, 국가정보원 원장 네 명이 구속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모든 것 합침보다도 훨씬 더 많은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불법 부정선거를 한 것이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위한 불법 댓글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울산시장 선거 때에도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 이번에 울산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네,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이분은 변호사입니다. 이분은 서른여덟 번이나 자기 집무실과 집과 동생의 사업소 여러 군데를 서른여덟 번이나 압수수색을 했는데 모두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제일교회도 우리가 서른여덟 번 와서 곳곳을 다 뒤지고 파고 이렇게 했는데 무죄가 나오는 이런 것만큼이나 이 정치인으로서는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김기현 울산시장이 매우 깨끗하게 잘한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은 경찰은 구속을 했, 하고 기소를 했습니다만 검찰에 가서 모두 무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다시 대역전이 일어나서 바로 이 김기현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문재인이와 임종석이와 청와대 모든 수석비서관, 그리고 민정비서관 백원우, 그리고 황운하 울산경찰청장, 이런 자들이 다 연결돼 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밝혀냈다기보다는 우리가 결백하면서 그것을 끈기 있게 지키는 가운데 바로 검찰과 그 당사자들의 노력으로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미 김기현 시장 떨어지고 송철호 울산시장이 당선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법 부정선거 책임자를 단 한 명도 구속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애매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전광훈 목사님만 구속시키고 있는 이 파렴치한 권력이 바로 이 문재인 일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불법 부정선거를 지금 방식으로 문제 제기만 하는 것으로는 절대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신고센터를 설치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고영일 변호사, 박성재 변호사 등을 중심으로 해서 불법 부정선거 고발센터를 우리가 운영을 해야 됩니다.
우리 김선규 장로님하고도 같이 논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법 부정선거가 있는 것을 모두 고소 고발장을 써가지고 다 고발하도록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통합당의 당선자들 또 다른 당의 당선자들 모두 힘을 합쳐서, 그리고 또 변호인, 대한변호사협회, 한반도 변호사협회 여러 부분 모두 합쳐서 우리들이 이 고발센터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아주 끈질기게 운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분들은 국정조사를 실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도 이 불법 부정선거에 대해서 제보를 받고 계속적으로 불법 부정선거에 대한 국회 차원에서의 국정조사와 또 필요하다면 특검을 실시해서라도 불법 부정선거를 뿌리 뽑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선거, 민주주의 다 허당입니다. 이거 반드시 불법 부정선거에 대한 신속하고 조직적이고 체계적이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대책 수립과 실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앞으로 이십 개월 내에 대통령 선거가 다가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같은 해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이 년 내에. 이 지방선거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서울시장 선거, 서울시 교육감 선거, 구청장 선거, 구청장 선거, 바로 여러분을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여기 와서 직접 조사하고 예배를 방해하던 이 자들을 다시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자들을 지금 같은 선거제도 아래서 지금같이 준비 없이 뿔뿔이 흩어져서 나눠져서 선거를 이길 수 있겠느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이번에도 우리가 태극기 십자가 합쳤으면 삼 퍼센트 넘고 국회의원 몇 명 보냈습니다. 우리가 세 개로 다 나눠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서로 안 맞습니다. 굉장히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년 뒤에 오는 선거에서 또 흩어져서 나눠져서 서로 다투면 절대로 우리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이번에 깊이 깨닫고 반드시 뭉쳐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대통령 선거의 후보자는 누가 될지, 다음 서울시장 후보는 누가 될지, 다음에 교육감 선거는 누구를 내보내야 이길 수 있는지, 그리고 성북구청장은 누구를 내보내야 과연 예배의 자유를 보장받을 수 있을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대통령 후보자, 서울시장 후보자, 구청장 후보자, 교육감 후보자, 서울시의원 후보자, 성북구의원 후보자 찾아내고 이들을 길러내고 이들을 도와주고 이들과 교회가 어떻게 협력을 해야 될지를 깊이 생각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불과 이십 개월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십 개월. 금방 갑니다, 이거. 근데 지금 일체 그 준비가 없습니다. 우리가 제가 볼 때는. 저들은 양정철이 민주연구원장 이번에 많은 그 불법 부정이나 이 배후의 그런 것들이 다 했을 겁니다. 이들은 벌써 딱 자기들이 압승하자마자 발을 뺍니다. 그냥 빼는 게 아닙니다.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바로 이십 개월 뒤에 다가온 그 대통령 선거와 서울시장 선거, 이 모든 것을 이기기 위해서 또 준비하러 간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들이 뒤로 빠진 게 아닙니다. 세 번째로, 아, 네 번째로 우리는 이번에 교회와 기독자유통일당의 협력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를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과연 대한민국 교회가 전광훈 목사님이 만들고 옥중에 우리 모두 예배의 자유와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구속되어 있는데 얼마나 한국 교회가 협력했는지를 깊이 따져봐야 됩니다. 무조건 저들이 부정선거했다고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 내부가 얼마나 나눠져 있고 우리가 얼마나 그래, 전광훈 목사 당신은 감옥 가서 고생해. 나는 밖에서 뭐 예배해야 되겠어. 나는 뭐 내 할 일 해야 되겠어. 이런 식으로 자기 팔 자기가 흔드는 전혀 우리 같은 하나님의 성도로서 정말 얼마 많은 협력이 이루어진지를 냉정하게 돌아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 태극기와 십자가가 지난 삼 년간 박근혜 탄핵 이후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우리가 비바람 눈보라 치는 가운데서 세계 역사상 가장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거에서 대참패를 했습니다. 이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서로 뭉쳐야 될 때 뭉치지 못하고 서로 함께 선거 전략을 치밀하게 준비해야 될 걸 준비 못했기 때문입니다. 선거라는 것은 바로 한 달 만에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몇 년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준비하고 어떤 것은 적어도 십 년, 수십 년의 준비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특히 후보를 길러내는 것. 대통령 후보를 길러낸다, 국회의원 후보를 길러낸다. 이것은 수십 년간 준비해야만 한 인물을 길러낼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길러냈던 미국 선교자들, 선교사들의 그 노력, 배재학당에서 그를 길러내고 그가 옥중에서 오 년 팔 개월간 감옥 생활할 때 그를 체계적으로 뒷받침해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이끌어내고 그가 어떻게 옥중에서도 집필을 해서 독립정신이라는 불후의 명저를 쓰게 만들었던가. 그가 감옥에서 사형당하지 않고, 사형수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사형당하지 않고 밖에 석방에 대해서 또 나오자마자 미국 조지 워싱턴 대학에 유학을 보내고 하버드 대학의 석사를 하게 만들고 프린스턴 대학 박사를 하게 만들고 그가 독립운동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삼일운동을 주도하고 마침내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에 사십팔 년까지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건국하게 만들었던가. 여기에는 계획된 미국 선교사들, 미국이라는 자유민주주의의 종주국이 한 인물을 수십 년간 그가 죽음의 고비에 있을 때나 그가 식민지의 자식으로서 절망하고 있을 때나 그가 또 많은 공산 대륙, 유라시아 대륙, 소비에트와 중국 공산당 이런 가운데서도 자유민주주의 하나님의 나라 기독교 입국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쉬지 않고 끝까지 뒤를 봐준 그 미국의 기독교가 있습니다. 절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한국의 천만 기독교 성도들이 그 수많은 교회가 과연 우리의 지도자를 만들기 위해서 뭘 하고 있느냐. 자기 동료 목사가 감옥 가 있어도 잘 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석방을 위해서 진심으로 싸우지 않고 뭉치지 않고 외면하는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저 주사파 공산주의 빨갱이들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여섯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가야 될 길 사상 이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립을 해야 됩니다. 이 주체 사상이 뭐냐? 이따 이동호 우리 위원장이 말씀드리겠습니다마는 이 빨갱이들은요, 자기 친척, 사돈의 팔천, 각 대학교의 학생들 기회 있으면 모든 곳에 초중고등학교 유치원까지 들어가서 사상교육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과연 어떻게 이 사상 이념적인 이 성전에서 빨갱이 주사파들을 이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저들은 케이비에스부터 모든 언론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따 우리 성창경 위원장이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케이비에스와 언론에 대한 대책은 우리가 뭘 세우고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전교조나 이들에 비해서 어떤 교육 대책, 어떤 홍보 대책을 세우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신속하게 다시 논의하고 힘을 합쳐서 선을 이룰 수 있는 길이 뭔지를 깊이 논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전광훈 목사님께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 문재인은 자유민주주의를 짓밟고 인민민주주의, 공산주의 국가를 만들려고 하는 자다. 한미동맹을 지켜야 된다. 자유기업을 통한 대한민국의 자유경제를 지켜야 된다. 원자력 발전소를 지켜야 한다. 사대강을 지켜야 한다. 주체사상을 이겨야 한다. 그리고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예배의 자유, 그리고 주사파 악령을 쳐부수기 위해서 문재인 치하에서 이미 세 번째 감옥에 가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을 석방하는 투쟁을 지금 힘차게 줄기차게 끝까지 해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기 위한 우리의 투쟁도 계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갇혀있는 분들이 이 사랑제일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손잡고 함께 투쟁해서 죄 없이 우리를 잡아넣은 저 문재인 일당과 김정은 주사파 일당들을 이 땅에서 성령의 십자가로 다 몰아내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빛과 소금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기운을 내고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지고 이 깜깜해지는 대한민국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힘차게 싸워 나갑시다.